네, 안녕하세요. 땅콩입니다. 이번에는 잘 자작마술을 보여드릴 겁니다. 네, 요즘에 좀 자작마술을 많이 보내게 되네요. 네, 일단은 잘 섞어 주겠습니다. 네, 정말 카드는 아무 이상 없는 카드를 들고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도 보다시피 아무 이상 없죠? 제 카드가 지나갈 때 원하실 때 스톱이라고 해주세요. 스톱, 아, 좋습니다. 네, 이 카드 외워주시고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네, 기억했어요? 아, 좋습니다. 네, 이렇게 기억하시고 그대로 이렇게 잘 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광님의 카드를 맞춰볼 거예요. 그래서 맞춰볼 건데, 어떤 식으로 맞출 거냐면 그냥 어떻게 맞추는 거 상관없이 바로 맞춰버릴 거예요. 광님의 카드는 10 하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이어서 해법 알려드리기가 너무나 쉬워가지고 조금 너무 너무 오래 걸리지 않으면 바로 해법 알려드릴 겁니다. 네, 이번에는 자작마술인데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섞어요. 이상은 없는데 외워야겠어요. 일단 아무 이상이 없죠. 이러면서 여기 맨 끝에 있는 카드 외워줍니다. 8클로버네요. 네, 그러면 밑으로 내려보내면 일단 설명 어때? 일단 관객은 제가 이렇게 하는지 이렇게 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내립니다. 이거 지나갈 때 원하실 때 스톱이라고 외쳐달랍니다. 스톱 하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정리해서 보여줍니다. 네, 기억하시고요. 네, 또 없습니다. 네, 방금 위에 카드가 저절로 내려와서 그 카드 보여준 거기 때문에 그냥 위에 카드를 보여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8클로버를 찾으면 되는데 그냥 이거는 여러분이 생각하셔서 하시고요. 저는 일단 하는지는 가르쳐줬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한번 해서 해도 잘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